어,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그, 이거 넷달바님 유튜브인데 저 이거 한 백 번 정도 본 것 같아요. 어, 되게 유명하신 분이죠. 이 교수님께서 강의하시는 내용, 이 영상은 이게 이천, 이천십오 년 비트코인이 예, 무지무지하게 쌀 때, 백만 원도 안 할 때 찍었던 영상 같으신데 이천십오 년으로 기억합니다. 근데, 어, 비트코인이 세상을 바꾸는 이유, 비트코인이 뭔지, 그래서 한 십오 분 정도 어, 영상을 편집해서 한, 그러니까 돈이 뭔지 그렇게 해서 찍은 영상인데 한번 꼭 보십시오. 어, 그 안드레아스 모노, 어, 아, 안도, 안드레아스 뭐 어쩌고저쩌고 이분이었는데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여하튼 되게 이분, 어, 프로그래머인데 비트코인을 막 해킹을 시도하다가 비트코인에 완전히 빠져버린. 게다가 이분이 되게 좋은 게 화폐 역사라든지 철학적, 사회과학적으로 되게 박식하세요. 책을 되게 많이 읽으셨나 봐요. 이 넷달바님 영상 말고도 다른 데서 어, 올린 강연 연상, 영상들도 많이 봤는데 되게 앞에서 발표도 잘하시고 박학다식하시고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되게 해박한 그런 어, 저- 어, 지식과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연사를 해 주십니다. 은행이 없는 대다수의 육십억 명의 비트코인이 도달했을 때 그 파괴적인 그 변화는 어, 상상을 초월할 것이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인류 역사상 가장 추상화된 완벽한 돈. 게다가 희소성이 완벽히 보장돼 있죠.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을 해방된 야수라고 표현까지 하십니다. 해방된 야수 딱 와닿죠. 에, 뱅크런이 오면은 비트코인 통제할 수 없습니다. 러시아에서 뱅크런 왔을 때 하루에 막 백 퍼센트씩 상승하죠. 자, 비트코인이 비싸져서 더 이상 안 오를까요? 아닙니다. 비트코인 아직 한참 싼 겁니다. 개당 백억 이상을 가야 돼요. 아, 일억 삼천, 일억 이천에 머물러 있는데 이거 시작하면 어, 파괴적으로 이억, 삼억, 사억 가는 거 금방입니다. 게다가 우리나라 원화 무너져서 지금 환율 붕괴 때문에 더하죠. 그 해방된 야수의 집 면모는 이 영상이 나가고 있을 때 에, 과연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지만 볼만할 겁니다. 여튼 중요한 거는 어, 이분 영상에 따르면 이제 혁신이, 이게 비트코인으로 인한 엄청난 변화가 임박했고 그 변화에 대비하지 못한 사람들은 엄청나게 고통일 것이다. 당신은 이런 변화가 임박했을 때 블랙베리냐 애플이냐 어, 선택해라. 애플이죠, 당연히. 블랙, 이 비트코인이 애플이란 얘기입니다. 자, 요런 선택의 기로 앞에 놓여 있는 거고, 이거는 정말 이 선택에 대한 결과값은 생과 사를 가를 정도다. 그리고 어, 비트코인을 당신이 선택하든 안 하든 비트코인은 그게 중요하지 않다. 어차피 다 퍼질 거고 그 파괴적인 변화는 인류의 모든 것을 바꿔놓을. 근데 에, 저도 이, 이거에 대한 내용을 적극 공감하면서 변화가 임박했다라고 줄창 주구장창 외쳤는데 이게 에, 돈의 변화와 맞물려서 사회가, 사회 경제가 그냥 전체적으로 무너지고 있는 총체적인 어떤 그 변화의 임박을 느끼게 되는 게 아이엠에프 환율, 아, 그리고 돈이 엄청나게 지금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구조조정 진짜 고통입니다. 사람들이 지금 비트코인에 올인 쳐놓은 사람들은 내일 잘려도 몇 년을 먹, 몇 년을 먹고 살고 심지어는 십 년, 이십 년을 먹고 삽니다. 근데 그, 그렇지 못한 사람은 지금 어, 명퇴금 그 삼, 사억 받아갖고 어떻게 삽니까? 창업밖에 못해요. 당장 그 자녀들 학자금 내야 되고 고정비 커버하려면, 그리고 대출 잔뜩 낀 집 한 채 원리금 내려면 창업이라도 해서 살아남아야 됩니다. 근데 비트 맥시들은 안 그렇죠. 어, 이 고통들이 드디어 임박한 겁니다. 아, 제가 사십 초 중반에 미리미리 쇼부 쳐야 된다고 비트코인으로 쇼부 쳐라. 아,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이제, 이제 시작이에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거 환율 감당 안 됩니다. 뭐 지금 여행 가는 사람들 책 싹 다 뒤지고 뭐 이러면 환율 잡힙니까? 미친 소리죠 이거. 또 모르는 지금 좀, 좀, 좀 제정신이 아닌가 싶기, 싶기도 해요. 가끔가다 이 정신병자들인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할 정도로. 이 와중에 돈 존나 뿌리죠. 지금 국고채 매입하고 막 장난 아닙니다. 알피 매입 이런 것들 뭐 영상 다 보셔서 아시겠죠? 어, 사, 돈 쓸 사람이 없어서 자영업자들부터 시작해서 어, 건설사들, 여행사들, 석유화학, 철강, 화장품, 그리고 뭐 각종 리테일 회사들 지금 구조조정 소식 쫙 명예퇴직이라고 검색 한번 해보세요. 엄청난 뉴스가 쏟아집니다. 이 진짜 체감은 아이엠에프예요. 어, 지금 이런 시국에 돈의 변화가 임박했으니까 진짜 이 영상에서 말한 대로 준비되지 않은 사람, 대부분의 사람은 극심한 고통, 준비된 사람은 어, 부의 대열에 합류하게 되는 거예요. 삼 년에서 오 년간 고통 확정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비트코인을 홀딩, 저기, 저 몰빵, 저기, 올인 치시고 수량을 지키세요. 돈 필요하면 대출 받아서 최대한 버티.